안녕하세요. 쏭다이어리입니다. 오늘 영상은 루이비통 가방 리폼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저도 몇 년 전부터 갖고 있던 그 잘 들지 않는 루이비통 가방이 있는데요. 유행이 지나고 또 요즘에 미니백이 유행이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크거나 이런 숄더백 같은 거는 잘 안 들게 되더라고요. 좀 유행이 지나 보이고 나이도 좀 들어 보이고 그래서 안 들고 있다가 리폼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서 저도 한번 의뢰를 해서 리폼으로 미니백을 만들어 봤어요. 리폼에 대해서 잘 몰랐다가 이렇게 가방을 만들다 보니까 리폼에 대한 제가 알지 못했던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 좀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리폼한 가방은 두 가지고요. 스피드백 하나 있고 에스트렐라 MM 사이즈 그 숄더백인데요. 그 가방 이렇게 두 가지 가지고 총 가방을 4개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일단 만든 가방을 보여드리면 첫 번째 이거 다 아시잖아요. 쁘띠삭플라, 그 다음에 나노노에 요거 만들었고요. 나노스피드 클러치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4개 리폼한 가방인데, 리폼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그 가방에서 똑같은 가방으로 리폼을 하는 건 아니에요. 어차피 리폼할 때 다 가죽 제거를 하고 다 해체를 하거든요. 그래서 해체를 하면 당연히 가방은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요즘에 리폼이 유행인 거는 이 미니백이 유행하면서 리폼이 아마 유행이 됐던 것 같아요. 그 가방에 따라서, 가방 면적에 따라서 내가 하고 싶은 가방이 안 될 수도 있고, 또 원하지 않는 정도의 가방밖에 안 될 수도 있고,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이 할 수 있는 가방이 몇 가지가 딱 정해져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가방을 못 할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래서 상담할 때 충분히 이제 설명을 해주세요. 그쪽 업체에서. 그러니까 업체에서 얘기를 충분히 잘 듣고, 그리고 리폼을 할지 말지를 그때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리폼이 잘 되는 가방은 어떤 거냐면 스피드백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스피드백은 봉제선이 거의 없잖아요. 그냥 면적이 되게 넓은, 잘라진 부분들이 없는, 조각조각 잘라진 부분들이 없는 가방들이 리폼이 잘 돼요. 근데 아무리 가방이 커도 이렇게 절개선이 되게 많이 들어간 그런 가방들은 어차피 해체를 하면 큰 면적이 아니라 작은 면적들이 모여서 가방을 만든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가방은 미니백으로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의뢰를 하실 때 사진을 먼저 그 의뢰하는 업체에다가 보내서 그 리폼하시는 그 업체에서 이렇게 가방을 보시고 이 가방은 된다 안 된다, 리폼이 된다 안 된다를 일단 결정을 해주시고, 그리고 리폼이 된다면 요 정도 선에서 리폼이 된다, 여기서 몇 가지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또 몰랐던 부분이 뭐냐면, 업체에서 이게 가방 면적이 좀 안 나오는데 나는 꼭 이 가방이 하고 싶다 그러면 권해주시는 부분이 있어요. 요 밑에 지금 이 가방을 이렇게 보시면 얘는 절개선이 없는 가방이잖아요, 원래는. 그러니까 요 밑에가 절개가 되는 것도 괜찮으면 요 밑에를 이어서 붙여서 가방을 만드는 것도 권해주세요. 그거는 정말 비추인 게, 이 가방을 그렇게 만들었거든요. 저는 처음에 사실은 이게 무슨 얘기인지 사실은 잘 몰랐어요. 설명을 해주시는데. 그래서 그냥 오케이, 괜찮을 것 같다 이러고 했는데, 진짜 이 클러치에는 이런 절개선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딱 받았을 때 되게 실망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절대 이어서 붙여서 하는 리폼은 하지 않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는 정말 비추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또 몰랐던 사실이 뭐냐면, 저는 이제 이 가방이 똑같은 어떤 두께로 나오는 줄 알았거든요. 그러니까 진품이랑 요 가죽의 두께. 근데 이번에 안 사실이 이 가방, 이 가죽을 보강 작업을 먼저 해요. 안쪽에서 이제 보강 작업인데, 이 보강 작업을 할 때 중고 가방, 많이 썼던 가방의 원단이기 때문에 이 원단 자체가 좀 늘어져 있다고 해요. 그래서 그 늘어진 걸 그대로 가방을 만들면 가방이 울 수 있으니까 안에서 탄탄하게 보강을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가방을 이렇게 만든대요. 근데 이 보강을 할 때 그냥 진품이랑 비교를 하면 훨씬 단단해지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이. 그래서 진품이랑 비교를 했을 때 진품은 이 정도로 두껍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사실은 좀 이거 너무 이렇게 좀 딱딱한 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어차피 쓰다 보면 약간 부드러워지는 부분은 있고, 그리고 이제 전 또 이렇게 이해를 했어요. 요즘에는 이너백이 유행이니까 그냥 이너백 넣어서 모양을 탄탄하게 잡아줬다고 생각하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거 외에는 특별히 불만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좀 이해하고 드는 편이었어요. 그래서 그거는 나쁘지 않았고, 보강 문제는. 근데 이제 알고 의뢰를 하셔야 돼요.
보강에 있어서는 진품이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탄탄해진다. 근데 그 탄탄해지는 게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고, 또 저처럼 이너백을 넣었다고 생각하고 이해를 하실 수도 있고, 그래서 그 두 가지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더 신중히 이제 알고 생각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두 가방은 그렇게 보강이 탄탄하게 들어갔어도 저는 나쁘지 않았는데 정말 제가 갖고 싶었던 가방이었거든요. 웨이팅도 엄청 길었고 이제 좀 가방 자체가 인기가 많았던 가방이라 되게 갖고 싶었는데, 이 가방이 지금 아까 좀 전에 제가 얘기했던 보강 문제에서 좀 실망스러웠던 가방이었거든요. 보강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거의 엄청 딱딱해요. 근데 제가 진짜를 보니까 이 정도로 딱딱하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딱딱해서 사실은 이 가방은 너무 딱딱한 느낌이 들어서 조금 실망스러웠던 가방인데, 그래도 이 가방 자체적으로는 뭐 나쁘지 않아요. 들 때는. 그래서 이 가방도 이너백을 넣었다고 생각을 하면 나쁘지 않은 가방이긴 했어요. 그래서 근데 이 가방은 막 강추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 그래서 만약에 나는 쁘띠삭플라를 정말 만들고 싶다 그러면 보강 문제를 충분히 설명을 좀 듣고 이해를 하고 그러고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막 추천드리는 가방은 아니에요. 요 쁘띠삭플라는. 그래서 요거는 충분히 좀 생각해 보시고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정말 실망스러웠던 거, 이거는 갖다 버리고 싶다, 돈이 너무 아깝다 라고 생각했던 게 이 클러치. 알렉사 청을 너무 좋아해서 알렉사 청이 요 조그만 클러치를 들고 있는 이제 옛날부터 그 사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사진을 보고 저거 진짜 갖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리폼을 하면서 요거를 만들어 봤는데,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그 의뢰 업체랑 저랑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돼서 이렇게 절개된 상태로 이 가방을 만들게 됐고요. 일단 첫 번째는 이게 정말 마음에 안 들었고, 그다음에 두 번째는 너무 딱딱해요. 그러니까 보강을 너무 많이 하신 거예요. 근데 그래서 제가 너무 실망스러워가지고, 원래 진짜 클러치는 이렇게 딱딱하지 않거든요. 약간 유연성이 있고, 그리고 쓰면 쓸수록 더 부드러워지고 이제 그러는데 얘는 거의 뭐 책받침처럼 이렇게 너무 딱딱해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의뢰 그 업체에다가 얘기를 했더니 이렇게 컴플레인을 건 게 제가 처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 클러치 할 때 이런 정도의 보강으로 다 나갔다고 해요. 이것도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이거는 들고 나갈 때마다 사람들이 너무 귀엽다고 하고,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요 나노 노에보다 나노 스피드를 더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했던 가방이거든요. 그리고 끈도 다 진짜랑 똑같은 길이로 해달라고 해서 이제 근데 뭐 제가 조금 짧게 하고 싶다 그러면 또 그렇게 짧게도 가능한데 저는 그냥 진품이랑 똑같은 길이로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려서 진품이랑 똑같은 길이로 했거든요. 나노 스피드 길이가 또 제 키에도 딱 맞는 그런 길이었어요. 그래서 되게 이제 마음에 들었는데 사용을 하다 보니까 솔직히 이 나노 스피드보다 정말 활용도가 높은 건 이 나노 노에예요. 이 나노노에는 겨울에 드는 것도 너무 좋고요. 사계절 다 너무 좋고, 그리고 제가 갖고 다니는 소지품이 다 들어가요. 뭐 핸드폰도 들어가고 쿠션, 그래도 이것저것 다양하게 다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가방이거든요. 요 나노노에는 정말 강추드려요. 리폼에서 요 나노노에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요 나노노에 하시는 거 강추드리고요. 그리고 저는 요것 때문에 또 더 잘 썼는데 원래는 요 top handle이 없어요. 근데 제가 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루이비통 액세서리를 파는 그런 사이트에서 요 top handle 요거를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 보시면 색상도 똑같아요. 뭐 이질감이 별로 없잖아요. 가죽도 처음에는 조금 환한 느낌이었는데 제가 이제 손때가 좀 묻어서 가죽도 지금 이 가죽이랑 좀 이질감이 없고요. 요거는 크로스로 잘 안 맸었는데 top handle을 구매하고 나서는 거의 이 가방만 들고 다녔어요. 그래서 top handle로 이렇게 들고 다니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들어도 되고 이렇게 들어도 되고 너무 편하고 너무 귀엽고 그리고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이 가방은 활용도도 좋고 아무 옷이나 다 잘 어울려요. 캐주얼한 복장에도 되게 귀엽게 잘 어울리고 또 겨울에 두꺼운 외투에도 요거 되게 잘 어울리고 뭐 블랙 의상에 포인트로 딱 줄 때 그럴 때도 요 가방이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업체 선정은 네이버에 이제 명품, 리폼, 업체 이렇게 치면은 그분들이 운영하는 블로그라든지 뭐 이런 게 나와요. 그럼 그런 것들 보시고 그리고 두 업체 정도 선정을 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세요. 가격적인 면이나 근데 가격은 큰 차이가 없어요. 다 비슷비슷해요. 그래서 저는 요 가방을 얼마 했냐면 요게 한 45만 원 정도, 얘도 45만 원인가 40만 원에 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쁘띠삭플라가 35만 원에 했던 것 같아요.
쁘띠삭플라. 그러니까 가죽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얘는 가죽이 핸들이랑 크로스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한 35만 원 정도. 제가 이렇게 받아보니까 가죽 상태가 되게 괜찮아요. 좋은 가죽들이고 이렇게 마크 같은 것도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가죽 부분에서는 실망 그렇게 많이 안 하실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또 리폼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좀 드려봤는데요. 제가 설명을 잘 드렸는지 모르겠어요. 도움이 조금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에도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